59 피자? 59 피자. 전쟁요? 전쟁 그러게요. 이 턴이 빨리빨리 넘어가면 참 좋을 텐데 지금 배가 나와야 전쟁을 하거든요. 바다 건너, 물 건너 적의 본토에 상륙을 시킬 건데 배가 없어. 배 만들고 있어요. 아직 6턴이나 기다려야 돼. 그때 동안 천천히 맛있는 거 드시면서. 아니 이게 근데 전체적으로 너무 좀 그런 것 같긴 해요. 그 애들 그럴까? 주축군 해갈까? 아 근데 그러면 안 돼. 왜냐면 결국 내가 짱 먹어야 되는데 프로이센이 지금 제일 센데 프로이센이 흥하고 있잖아요. 그럼 결국 걔도 나 통수 칠 거 아니야.
¿En qué puedo servirlo?
철갑선 글쎄요. 가까운 적을 쳐야 함. 적이 아닙니다. 아직 적이 아니야. 아직 적이 없어요. 적을 지칭하지 않았습니다. 원래 멀리 동맹 맺고 가까이 있는 적을 치는 건데 나는 그보다 더 멀리 내다보는 거지. 여기를 먹고 외교 관계를 보면서 프랑스를 치고 싶은데 그러려면 러시아와 대영 제국을 적으로 돌려야 됩니다. 그러면 큰일 나요. 그러면 아주 큰일 나. 일단 밑에 지역부터 말썽이 날 거고 위에서 올 거고, 그럼 주축군은 나하고 얘들하고 전쟁하고 있으면 여기가 다 먹힐 거고, 그럼 결국 나도 주축군 싸워야 되는데 주축군 이미 겁나 커 있을 거고 게임 망하는 거지. 안 망해도 많이 힘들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 탈 없는 이탈리아 먹고 배탈 안 나게 잘 소화시키면서 업그레이드 더 할 거 없나? 소화시키면서 힘을 기른 뒤 문제가 그쵸. 일단 연합군이랑 친선을 좀 도모할 필요가 있네요. 동맹할래 하면 받아줄까 과연? 외교 시스템이 똥망이라서 진짜. 웬만하면 제가 쇼군 토탈워를 하는 이유가 또 모드 적용이 쉽다 이런 것도 있죠.
일단은 프랑스 말고 대영 제국이랑 동맹할래? 싫어. 동맹할래? 싫어. 이렇습니다. 아주 아주 <laughs> 게임을 하면 진짜 그냥 전투하는 게임이지 뭘 정치질을 할 수 없는 게임이야. 임진왜란 모드는 제가 일본까지 정벌 어느 정도 하고 잠깐 중단 상태이기 때문에 잘 모르겠네요. 쇼군 토탈워. 돈 개 많이 남는데? 여기 말고 아까 내가 뭐 업그레이드 한 데가, 저도 예전에 M2 나토를 했었. 어이 뭐야. 이상한 거다. 잠깐만. 잠깐, 잠깐. 이거를 전열함, 제독의 숫자. 이게 너무 좋은데? 이게 군사용이고 이게 연구용인가? 일단 둘 다 해봐야겠네. 일단 여기에 연구용을 하나 건설합시다. <clears throat> 전쟁요? 발발했죠. 제가 숨죽이고 있는 것일 뿐. 삼국지 모드요? 안 해봤어요. 저는 삼국지 모드 말고 삼국지를 해봤습니다. 삼국지 모드 예전에 그거는 해봤죠. 반지의 제왕 모드. 아, 요새 되게 생각되는 게 배 언제 나오냐? 두 턴 있다가 나온다. 자, 빨리 이것들 수송할 준비하자. 육군이 언제 나오니? 뭐야, 장군 한 턴 만에?
아무튼 삼국지는 역시 인물 중심인데 토탈워랑 약간 안 맞는달까? 그런 생각을 약간 해요. 병사 중심이잖아, 토탈워는. 여포가 나와서 그냥 막 천지 개벽을 일으키고 막 그래야 되는데, 물론 그건 삼국지 연의의 영향을 많이 받은 거겠지만. 프로이센이 많이 밀고 왔네요. 아닌데? 영토가 작아졌나? 잘 모르겠네. 자, 가자 얘들아. 이쪽으로.
Ni me verán, ni me oirán.
그리고 여기서는 이것과 이거의 차이가 뭐야? 이건 두 턴 걸리고 이건 왜 세 턴 걸려? 아, 이건 명중률이 50이네. 그럼 이거지. 당연히 이거지. 이거. 아니야, 2포. 대세는 주축군. 아, 아직 간을 좀 더 봐야겠어요. 이탈리아 먹고 난 뒤에 간 보다가 들어가겠습니다. 어디로 갈지. 중국 배경 토탈워시 게임? 기원전 1500에서 기원 후 1500까지요? 진짜? 오리엔탈 엠파이어즈? 오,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잠깐만. 한번 봤나? 관심 없으면 클릭하고 넘어갔나? 뭐지? 이건 뭐 필요 없는 것 같고.
¿Cuál es mi misión? Voy a vigilar a sus enemigos.
가자 가자 가자. 배 하나 완성이 됐네요. 이쪽으로 와라.
Al instante. Espero la voluntad de Dios.
우와, 이런 배들이 막. 이것과 이거의 차이. 스피드 차, 그리고 그런 차. 이것도 하나 해보자. 명나라까지.
그런 것도 좋은데 좀 그 무협 게임 해보고 싶어. 막 예전에 막 구룡쟁패라던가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런 거 좀 퀄리티 높여서 RPG 그 쓸데없는 애들 잡지 않고 노가다 없이 좀 무협 게임 해보고 싶다. 야간 총무님 어서오세요. 어서가세요. <laughs> 아, 어서가세요가 아니고 안녕히 가세요. 조선 협객전 그게 뭐죠?
Me puede la impaciencia.
자, 배 타. 승선하라.
¡Por la izquierda! ¡En marcha!
가자.
Sí, capitán. ¿Es posible que se equivoque? ¿Qué otro servicio puedo realizar?
기다리고 있으면 다음 턴에 새로운 배가 하나 또 나오지. 아, 견인 보야. 이거 뭐야? 그거 아니냐? 이거 와, 되게 신기한데? 선전포고는 코앞에 가서 합니다. 매너 따윈 없어요. 크루세이더 킹즈 2 그것도 잠깐 해봤는데 좀 그거는 현자 타임이라고요. 현자 타임이 금방 왔어. 자, 합치시고 나폴리부터 치는 게 좋을까?
Sí, señor.
일단 가보자.
Como desee.
안녕 친구들.
¿En qué puedo servirlo?
여기를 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로마를 치자.
Al instante. Enseguida.
수도를 먹자. 깔끔하게. 밀라노, 로마, 교황령이네. 이 시대에도 교황령, 얘가 독립인가? 아니지? 이탈리아지? 이탈리아 왕국. 밀라노, 루체른. 아무래도 여기서부터 먹고 이렇게 가는 게 좋을 수도? 일단 나폴리부터 먹자 그럼.
Voluntad de Dios.
어느 거 하나 버릴 게 없는 땅들이네요. 먹고 이렇게 올라가고, 그렇게 하자. 배를 저거 수송하고 난 다음에 바로 또 여기 와서 저것도 싣고 이쪽에 이쪽에 먹고 그렇게 하자.
보급로가 길어서 진다. 아, 이 게임은 보급로 이런 거 없습니다. 보급로가 왜 필요해요? 나폴리 바로 점령하고 그거 먹으면 되잖아. 현지 조달. 현지 조달. 이건 뭐지? 포병 정확도 필요 없고 이거.
Se hará la voluntad de Dios.
병력 맞냐? 맞네. 개 많네. 왜 이렇게 많을까? 뭐냐, 민병이냐? 용맹한 보병. 명중률 86. 미친 거 아닌가? 아, 사거리가 35네. 뭐하는 놈들이지 얘들? 뭐지? 얘들 뭐하는 놈들일까? 고정포. 이게 뭐야? 고정포 뭐냐? 잠깐만, 내가 모르는 것들이 있는데?
¿En qué puedo servirlo?
사거리 200에 명중률 99? 미친 거 아닌가? 고정포인데 움직여 다녀 심지어? 언어 도단 아니냐? 고정포 <laughs> 뭐냐 진짜. 야, 잠깐. 공격을 보렵니다. 고정포가 걸어다녀? 섬부터 치는 게, 그래, 섬도 한번 봅시다. 근데 섬도 섣불리 칠 수가 없는 게 쟤들이 어쭈 하면서 저 고정포가 움직인단 말이야. 우리나라 작살 나는데 나도 저 테크는 좀 따라가야 될 것 같아. 저 정도 테크는 좀 따라가야 되지 않나? 지금 군사적 좀 그런 게 너무 많이 뒤처진 것 같아. 이것까지 올리고, 이건가? 이건가? 숫자처럼 생긴 거 이거. 이건 의미가 없고. 아씨, 모르겠네. 어디서 만든 거야 저거?
¿Qué queréis?
구경 좀 합시다.
Con permiso.
이거냐? 아니고. 얘들 건물 테크 수준 완전 떨어진데 이거 어디서 만든 거야? 고정포 어디 갔어?
Sirvo la voluntad.
아, 모르겠다. 어이, 공짜 땅이네.
Espero más instrucciones.
잠깐만. 아, 얘 또 추축국인데? 오스트리아 제국이잖아. 잠깐만. 아씨.
아이씨, 개판이야. 왜 이렇게 어렵냐? 벨기에, 스페인이랑 나는 스위스, 스웨덴, 벨기에, 이탈리아가 강대국이었네 애초에. 얘들 둘이가 또 같은 편이고. 인생 뭐 있습니까?
Sirvo la voluntad de Dios.
모르겠다. 덤벼 병신아.
Enseguida. A toda prisa. Sirvo la...
자, 빠른 후퇴. 빠른 후퇴. 그러고 나서 여기를 먹는다. 저 고정포를 좀 갖고 싶은데. 근데 뭐 연합군이니 뭐니 이렇게 우리의 지식으로 해봤자 애들은 지들 맘대로 움직입니다. 좀 있으면 스페인이랑 프로이센이랑 동맹 먹을 수도 있어. 게임이라서. 러시아. 뭐야? 뭐야, 아까는 겁나 우세한 것 같았는데 왜 이렇게 됐지? 아니, 배 페인트 칠 누가 했냐? 어떤 새끼가 이거 페인트 칠했어 이거. 아, 무슨 개판이야 페인트 칠.
Damn this weather, sir. Wet powder makes misfires a certainty.
진짜 못생겼다. 왜 이렇게 낡았냐? 야, 그냥 예전 배가 훨씬 더 멋있다. 안 그래요? 이거 좀 못생겼는데. 아니, 이거 철판을 덧댄 건가? 이게 뭐죠?
아, 여기 엔진 있네. 엔진 있네요. 아, 엔진 있네. 둥둥둥둥 가네. 돛도 있는데 엔진도 있고. 근데 왜 맵이 없냐? 맵. 뭐야, 저기 있어? 야, 안개 때문에 안 보인다. 이제 게임을 항상 역사 게임이나 역사에 관련된 게임을 하면은 보통 두 파로 나뉘어요. 고증이 좀 잘 돼 있어야 아 이거 좋다, 재밌는 게임이다 하는 파랑, 그런 거 상관없다, 그냥 내 입맛에 맞으면 된다 이런 파가 있는데, 저는 상관없는 파입니다. 좀 되게 되게 커다란 틀만 안 벗어나면 되는 파? 그거 있잖아요. 그 뭐라고 해야 되냐, 그래 막 로마 시대에 총이 나오고 막 이런 식으로 좀 완전 말도 안 되는 그런 게 아니고 적당히 그냥 뭐 나도 잘 모르니까 그냥 뭐 박사도 아니고 적당히. 저 뭐야? 뭐 맞았냐? 포가 왜 저래? 아, 다들 고증파구나. 다들 좀 빨리 뛰자. 자, 무현발사 준비. 발포. 해왕성님 어서오세요. 해전은 역시 좀 별론 것 같아. 자연발사 준비. 준비. 발포. 개 안 맞네. 어떻게 이렇게 안 맞지? 아니 M2 나토 기초 때보다 더 안 맞아. 죽긴 죽냐 사람이? 많이 죽었네 나는. 애들은 거의 안 죽었네. 뭐하세요?
이거 하나 항복했고, 다음. 자, 키를 돌려라. 키를 돌리고, 하나, 둘, 셋, 발포. 자, 이쪽도 패주. 자, 다시 장전. 하나, 둘, 발포. 뭐야, 발포. 아니, 침몰 중이잖아. <laughs> 눈물.
¡La flota está perdida!
¡Qué infamia!
뭐야, 나도 깔아앉았는데 쟤도 깔아앉았어. <laughs> 개극혐이야. 아니, 둘 다 없어졌어. 이게 한쪽이 이기면 한쪽은 뭐 나포를 하든 이렇게 살아남아야 되는데 배 둘 다 깔아앉았잖아. 지금 쟤도 배 없어진 거 아닙니까? 말이 되나 이게?
Me puede la impaciencia.
깔끔하게 이건 자동.
¡Hip, hip! ¡Hurra! ¡Hip, hip! ¡Hurra!
아, 나가셨다가 나중에 돌아오시거나 아니면 하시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어차피 조금 있으면 네. 뭐야, 벌레다. 모기다. 개 같은. 전투는 쇼군이나 미디블이다. 확실히 근접전이 훨씬 재밌는 것 같아요. 좀 붙어서 때려야지. 토탈워 방송 가끔 합니다. 토탈, 이 새끼 살아있네. 모기 새끼 이거.
아, 이거 씨, 여기 쳐야 되는데. 배 언제 나오냐? 10턴이나 기다려야 돼? 진심인가? 이왕 뽑는 거 비싼 거 뽑자. 와, 여기 사람 개 많네. 잠깐만. 아, 프로이센이 약간 지금 힘들어 보이는데? 이럴 때는, 아 그래, 프랑스까지 지금 적으로 돌리면 안 되지. 그러니까요. 이 모드가 너무 느려. 솔직히 조금 그런 게 있네요. 보병도 한 턴 만에, 원래 전열 보병 두 턴에 뽑잖아요. 엠토나 나토는. 근데 이건 세 턴 걸리고 문제가 있어. 아씨, 어디 갔지? 아, 잡았는데? 이 모드 인기가 안 좋은데. 자, 10시 37분이네요. 잠깐만, 일단 세이브 하시고, 어차피 제가 토탈워는 사실 방송이 잘 인기가 없어요. 그래서 유튜브 청자들이 많이 보기 때문에 이걸 하는 건데, 일단 한번 반응 보고 계속 할지 한번 봐야겠네요. 일단 그러면 랜드 배틀에서 탱크가 있는지 오늘 확인을 해봅시다. 탱크가 과연 있나? 존재는 하는가? 내가 플레이했던 스페인을 하고 적은 프로이센으로 하자. 아니야, 난 영국 할래. 용맹한 보병 이런 게 있네.
스페인. 이건 뭐지? 일단 이거 다 제거해. 제거, 제거, 제거. 자, 장군은 있어야지. 이거 하나씩 일단 넣어봅시다. 이게 뭔지 모르니까. 공병도 있는 것 같고, 척탄병, 민병, 척탄병 넣었지. 척탄병 넣었지. 안 넣었네. 민병, 경보병, 전열보병. 이건 뭐죠? 엘리트 보병, 경기병, 포도, 탱크 없는 것 같은데. 고정포. 제일 비싼 포가 그거 아니겠나? 자, 이렇게 해두시고, Save battle setup. 자, 그리고 나서 이걸 어떻게 바꾸냐. 얘들도 battle setup을 load army 똑같이 안되네. 일단 장군을 하나 불러옵시다. 장군 하나랑 용맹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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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탄병, 전열, 엘리트, 엘리트, 척후병은 뭐냐 넌. 경기병 뭐 하나 해주고, 기마포, 견인포, 견인포, 견인포. 넌 이거 해봐라. 이거 하고 이거. 야, 이거 탱크 아니냐? 탱크 같은.